소래포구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있는 서해안가의 어항입니다. 원래 지명은 솔애, 즉 좁은 갯가로 이를 한자화하여 소래가 되었다고 하는군요. 소래포구 지역은 천구백삼십 년대 염전이 생기면서 알려지기 시작했고 천구백칠십사 년 인천내항 준공 이후 새우잡이 소형 어선이 정박 가능한 소래포구로 옮기면서 새우파시로 발전하였으며 도심에서 포구의 정취와 갓 잡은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대표적인 어항이 되었답니다. 이곳에는 소래포구 어시장과 수인선의 옛 협궤철도로 쓰이던 소래철교 외적을 막기 위해 구축한 장도포대지를 비롯해 해오름공원의 황금꽃게 조형물 등 포구의 아름다운 경치를 조망할 수 있는 이십일 미터 높이의 새우타워 전망대가 유명합니다. 여기는 소래습지 생태공원입니다. 인천 소래 하면 포구와 염전이 먼저 떠오릅니다. 포구는 명맥을 이어오고 있지만 염전은 천구백구십육 년 문을 닫았고 일부는 현재 체험장으로 운영되고 있답니다. 이 염전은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운영되어 한때 국내 소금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를 생산했던 곳인데 이후 염전 부지 주변은 아파트 숲으로 변하였습니다. 염전과 역사를 같이 했던 이 차선 도로는 팔 차선으로 확장되었고 주변 환경만 보면 염전 부지도 무사하지 못할 것이란 걱정이 앞서지만 도심 한복판에 갯골이 존재하고 바닷물이 도심 깊숙이 들어오는 곳은 이곳이 유일하여 이곳은 옛 모습 그대로 용케 살아남아 해수와 담수가 교차하는 생태공원으로 태어났습니다.
서해안 지역의 넓은 갯벌은 천일염 만드는 염전이 많았는데 이제는 외국에서 수입되는 값싼 소금 때문에 생산성이 떨어져 예전에 소금을 가득 쌓아둔 줄지어 있던 소금 창고는 그냥 방치돼 허물어지고 일부는 체험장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소래습지생태공원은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하며 총면적 백오십육만 제곱미터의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소래 갯벌을 중심으로 습지, 갯골, 초지, 염전, 시설 등 다섯 개 지구로 구분해 조성되어 있습니다. 습지지구는 담수, 기수, 염수 삼 단계로 복원된 습지 생태에 다양한 생물 서식을 유도하였고, 갯골 지구에는 일만 삼천 제곱미터의 갯벌 체험장 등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또 초지지구에는 갈대, 퉁퉁마디, 칠면초 등 군락지로 식물 천이 과정 관찰이 가능하며, 염전지구에는 삼만 육천 제곱미터의 소금 생산 체험학습장 등이, 시설지구에는 지상 이 층의 전시관이 있습니다. 또한 십 킬로미터의 탐방로, 십사 개소의 휴게 공간과 다양한 편익시설을 갖추고 있답니다. 산책길을 따라 걷다 보면 칠면초와 퉁퉁마디, 해당화가 늘어서 있으며 공원 북쪽과 서쪽은 장하산과 오봉산이 연결돼 있어 육상 생태와 해양 생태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또 장수천과 신천이 갯골과 습지로 흘러들어 담수와 해수가 섞입니다. 담수와 기수 사이에는 갈대가 무성하고 기수와 해수가 만나는 지점은 부들이 차지하고 있는데 칠면초와 갈대, 풍차가 있는 풍경은 마치 네덜란드의 어느 해안 같은 이국적인 느낌으로 다가옵니다.